혜리 씨는 숙면 가능합니까 요즘?
그게 질문인가요? <laughs> 그냥 저는 누우면 잡니다, 바로.
안 그런 분들이 많아서. 그렇죠.
<laughs> 네.
되게 예민하지는 않은 성격이라서 그러실 것 같은데 저도 그랬는데 몇 년 됐죠. 저희 아들하고 잠을 자기 시작하면서 우리 아들이 그렇게 코를 골아요. 그래갖고 잠을 못 자기가 뭐 하루 이틀이 아닌데 제 주변에도 요즘 잠 제대로 못 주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숙면 유도 제품을 생산해서 우리나라 수면 산업을 이끌고 있는 기업 지금 만나보시죠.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건강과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는 잠. 하지만 경기 불황, 취업난 등의 영향으로 인한 불안 및 스트레스로 수면장애 환자가 국내 50만 명. 많은 사람들이 수면장애에 시달리고 있다. 만성적 수면장애는 의료비 증가는 물론 산업재해로 연결되기도 하는데, 이런 상황 속에 뇌과학을 바탕으로 수면 유도 제품을 선보인 기업이 있어 찾아갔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는 이제 한 33년 됐습니다. 예, 그동안 저희 회사의 전문성이 있는 특징이라고 하면 뇌과학을 기초로 한 빛과 소리를 계속 개발했고, 빛과 소리가 결국 우리 뇌를 지배하는 뇌파의 동조화 원리를 갖고 우리 일상생활에 필요한 과정을 다 구현해주는 제품을 양산했고요. 그다음에 이걸 잘 이용하니까 의료산업에까지 발전을 해서 의료기기로까지 이제 양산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1990년대 학습용 집중력 향상기로 인기를 끌며 승승장구했던 회사는 여러 악재가 잇따르며 코스닥 상장 폐지 등의 위기를 맞는다. 그러나 어려운 와중에도 임 대표는 꾸준히 제품 개발에 힘을 쏟으며 32년 동안 회사를 이끌고 있다.
지금 돌아와 보면 도저히 다시 일어설 수 없었을 것 같은 악몽이 아직도 남아있지만 그 힘은 무한한 책임감이었어요. 절대적 책임감은 첫째, 저를 믿고 따라주는 임직원, 그리고 주주님들이 저한테는 큰 책임감을 느끼게 하는 힘이었고요. 또한 저희가 놓지 않고 계속 어려운 과정에서도 개발하고 노력했던 기술들이 이제 새로운 트렌드 기술에 맞아 있다는 게 저는 상당한 힘이 되었다고 봅니다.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여기며 돌파구를 찾던 임 대표는 수면 산업에 집중, 다양한 수면 유도 제품을 시장에 내놓았는데, 수면 베개와 목베개를 융합한 저주파 수면 유도 보조기기가 바로 그것.
수면 유도 및 휴식에 적합한 뇌파를 발생, 단시간에 피로감 및 졸음을 해소시켜주고 스트레스 완화 및 수면 유도에 도움을 준다.
저희가 개발한 수면 보조 유도 기기는 수면파까지 가는데 약물 없이, 그 다음에 편안하게 부작용 없이 짧게 자거나 깊은 수면을 잘 때 도움을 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길게 자지 못한 사람이 짧은 시간에 숏냅을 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어차피 제한된 수면 시간을 깊은 수면파로 유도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길 수 있다고요?
특히 이들의 제품을 휴게소에 설치, 화물차 운전기사들이 잠깐이라도 휴식을 취하도록 했다. 또한 서울 시내 수면 카페를 오픈하여 평소 수면 부족과 피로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카페에 와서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수면 유도 보조기기를 설치, 점차 이용하는 고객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한다.
요즘 업무량이 많고 피곤해서 밤에 쉽게 잠들지 못하고 피곤한데도 깊게 못 자고 뒤척였는데요. 수면 카페에 와서 제품 착용하고 자보니까 짧은 시간에도 금방 잠들었고 잠깐 잤는데도 밤새 푹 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이뿐만 아니라 이들은 신개념 통증기기도 선보였는데 만성 통증 등의 다양한 통증에 적용 가능하다.
네, 우리 뇌는 수많은 신경을 통하여 인체의 상태를 판단하고 그 결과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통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치료기기는 신경을 통하여 수가지 조합의 인공 무통증 전기 신호를 뇌에 전달하여 실제 통증 신호나 내가 기억하고 있는 잘못된 통증 신호를 희석하여 통증을 완화해주는 장비입니다.
이들의 통증기기를 사용하는 서울의 한 병원, 한창 환자를 치료하고 있는데
벌써 따끔따끔해요? 예. 지금은 약하지 않아요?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여러 가지 원인으로 발생하는 환자들의 갖가지 통증의 고통을 완화시켜주면서 현재 전국 203개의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이 치료는 특징이 우선 우리가 환자한테 적용하기가 굉장히 쉽고 부작용이 전혀 없는 그러한 치료이면서 즉각적으로 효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는 아주 많은 분들한테 특히 난치성의 만성통증 환자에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 뇌과학 분야의 경험을 통하여 다양한 제품을 개발해온 이들은 수면, 멘탈, 헬스 등의 새로운 시장 환경에 부응하며 뇌과학 전문 기업으로 뻗어가고 있다.
그동안은 저희가 30년 동안 계속 개발하고 업데이트했던 프로그램들이 우리 일상에서 개인들이 필요한 환경에 맞게 사용이 됐었어요. 저희 프로그램이 자동차 산업으로 들어가서 졸음사고를 예방한다든지 또 의료 산업으로 발전해서 치료 효과에 도움을 준다든지 이런 산업으로 발전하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융합 기술을 제일 우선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